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일월 십이일 수요일 주예수 아침 매일 큐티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의 찬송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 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 오늘도 주 예수님의 마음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에 들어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속에서 세례 요한은 요단 강가에서 이 회개의 세례를 주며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에게 아주 거친 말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죠. 그것은 특별히 유대인들, 바리새인, 서기관, 세리들을 넘어서 온 무리에게, 무리에게 해당하는 회개의 선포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다는 그 선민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그 존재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만으로 선택받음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그 교만한, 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변화된 삶이 없는, 회개의 열매가 없는 그 삶을 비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선포한 회개의 세례는 참된 회개를 통한 변화된 삶, 신앙의 열매를 맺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삶이 예수님을 앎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성품과 그 삶을 닮아가기를 실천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제 질문을 받으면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위하여 온 무리와 그 세리들 그리고 군인들에게 특별히 맞춤형 답변을 주면서 곧 어떠한 윤리적, 도덕적 그 지침, 삶의 실천을 따라야 하는지 이렇게 지침 사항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시의 사회와 그 구조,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그 배경을 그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이해 안에서 나왔던 세례 요한의 답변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떠한 회개에 합당한 삶의 변화, 곧 이 transformation이 수반되어야 할까, 할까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직장과 나의 직장과 일터에서 더욱 그리스도를 닮기를 또 치, 어, 실천하고 친절하게 또 정직하게 내가 일하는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정에서는 가족이 화목하게 싸우지 않고 가정천국을 이루며, 학교에서는 우리 자녀들이 배움에 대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학업에 임하고 친구들 관계 속에서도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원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어떠한 이 transformation, 변화를 이루어가야 하는지를 함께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성, 양심의 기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바로 코비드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 입장할 때부터 열부터 체크하듯이 우리의 마음을, 나의 양심의 기준을, 내 죄성을 우리가 매일매일마다 점검하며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에세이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듯이 디트리히 본회퍼는 은혜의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가 곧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용서다, 용서받았음을 믿으며 이제 그것을 앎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그 은혜를 붙잡고 우리의 삶에서는 곧 실천이 요구되는데 그 시작은 바로 내 멋대로 살아가기를 철저히 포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나의 멋대로 살아가기를 철저히 부인하고 나는 죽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변화되기까지 끊임없는 기도와 노력, 그리고 바로 영적 전투가 요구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애초에 쉬웠다면 변화, 우리가 애초에 변화되었을 것이고 내 스스로의 힘으로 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내 스스로의 힘의 능력이, 노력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성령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통하여 자신 안에 성령 하나님으로 감동을 받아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바라보고 또 변화된 나 자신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거룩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회개는 공허한 말과 감정의 변화에 머무르지 않고 구체적인 열매로 드러남을 깨닫습니다. 세상을 향해 가던 삶을 이제 돌이켜 거룩함으로 흔적을 남기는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시옵소서. 제게 허락하신 자리와 사명을 분명히 알아 주님만을 앞세우며 담대히 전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다시 한번 두세 번 읽으시고 다음에 큐티 묵상 가이드를 통해 하나님과의 퀄리티 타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아멘.